잠깐만 서 계십시오. 앉아주시고. 황 목사님 혹시 그 사명 가사를 띄울 수 있으면 스크린 내리고 한번 띄워보시죠. 우리 금방 찬양한 곡이 사명이란 곡이거든요. 그리고 악기 소리 들으셨어요? 무슨 악기인지 아세요? 오늘 나오신 분들은 특별히 은혜를 경험하신 분들입니다. 좀처럼 듣기 힘든 해금이라는 악기, 우리 이정현 집사님 어디 있어요? 첼로 하시는 우리 집사님 장녀 박혜원 양인데, 제가 이 찬양을 들을 때 제 마음속에 좀 하나님께서 그런 감동을 주셔서 제가 설교를 짧게 하더라도 다시 한번 가사를 보시면서 찬양을 한 번 더 해주세요 해주시는데, 제가 이 찬송 들을 때 우리 교회가 한 6, 7년 전에 러시아의 짤릅 교회를 개척을 했습니다. 우리 노회에서, 영등포 노회에서 러시아에 한 40, 50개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소련이 해체되고 열리기 전까지는 교회를 세울 수도 없고 어떻게 교회를 세웁니까? 사회주의 국가에서요. 그런데 하여튼 소련 연방이 해체되어지고 러시아가 오픈되면서 그곳에 가서 하여튼 그 교회를 개척한 이래 첫 번째로 그 씨를 심으신 분들이 미국 시민권을 가지신 이순양 목사님이라는 내외분이십니다. 부부가 다 목사님이신데 미국 시민권자입니다. 그분들이 10여 년부터 들어가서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하여튼 모스크바를 떠나서 그 시골, 시골이죠. 그런데 가서 그 원주민들을 만나가지고 그 현지인들 만나가지고 그렇게 해서 세운 교회가 한 40, 50개가 돼서 지금 우리 노회에서 그쪽 카프카스 노회라는 걸 세워가지고 1년에 한 번씩 가서 안수도 하고 거기 있는 전도사님들이 와서 우리 신학원에서, 영등포 신학원에서 공부도 합니다. 근데 하여튼 그 일을 시작했던 그 이순양 목사님 네 분 부부가 참 어려운 그 일인데 두 분 다 이제 하나님 나라 가셨습니다. 얼마 전에. 근데 제가 그때 갔을 때 이 사모님이 이 찬송을 부르면서 러시아가 얼마나 넓습니까? 그 차를 타고 투덜투덜 거리는 거리를 갔다가 계속 다녔는데 이 찬송을 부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러시아 말로도 불렀고요. 그래서 그때 감동이 오면서 우리 한번 가사를 보면서 집에서 한번 또 다시 한번 우리 찬양 들을 때 정말 귀한 이 복음을 전하는 사명, 우리 모두에게 주신 사명인데 같이 한번 우리 다시 한번.
아멘.